네, 안녕하세요. 소극적인 공대생에서 만능 아나테이너로 바뀔 수 있었던 이유 두 번째 키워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 바로 자신감인데요. 제가 공대생에서 아나테이너, 즉 가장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 직군으로 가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자신감이었습니다. 이전에 공대생을 겪었을 때 시절을 생각해보면은 연구를 한다던가 뭔가 보고서를 쓴다던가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자신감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냥 정말 해야 하니까 하는 거지. 남들 다 좋아하고 다 원하는 안정적인 직장 들어가서 돈 많이 벌고 그렇게 사는 게, 그 주어진 대로 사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더라고요. 근데 제가 아나운서 쪽으로 오게 된 건 결정적인 키워드, 자신감이었습니다. 우연히 그런 일이 있었어요. 제가 친구한테 물건을 막 소개해주고 있는데 친구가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은경아, 근데 너 물건 한번 팔아보는 거 어때? 너가 추천해준 물건들은 다 너무 좋아서 그냥 말하는 직업으로 해도 괜찮을 것 같아 라는 이야기를 선뜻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 제가 대학교 생활을 하면서 피티도 되게 많이 했었어요. 매 주마다 발표했고, 저 같은 경우는 피피티를 만드는 것보다는 그래도 발표를 하는 게 훨씬 더 오, 꿀 아니야? 이런 사람이었는데 음, 그때 한 번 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제가 일 년 반 동안 취준 생활을 하면서 단 한 번도 그 누가 나한테 너 이거 되게 잘한다 라고 칭찬해 준 적이 없었고, 그냥 열심히 하니까 당연히 나오는 결과지 라고들 다들 생각을 하더라고요. 근데 요때 제가 방송을 언제 딱 들어가게 됐냐면 일 년 반 공기업과 대기업이라는 그 취준 생활을 거쳐가면서 결정적으로 정말 가고 싶었던 그 대학교, 가고 싶었던 기업들이 이 차 대기업들 둘 다 모든 것 다 인적성에서 떨어지는 거예요. 그때 이런 생각을 했죠. 아, 나 이거 내 적성에 안 맞을 수도 있겠다. 아, 이게 내가 인성적으로는 문제가 없을 거야. 근데 적성이 문제가 조금 될 수도 있지 않나? 성적과는 좀 무관하게 그럴 수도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내가 진짜 잘한다라고 생각했던 일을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제가 어렸을 때부터 중국어를 너무 좋아하고 잘하는 편이었어서 그래, 내가 언어는 그냥 또 다른 무기로 생각했는데 얘로 잘할 수 있는 거 한 번 더 생각해보자 라고 하다가 그때 제가 중국 라이브 커머스 막 한창 뜰 때였어요.
중국어로 하기 전에 한국어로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이 들었었고, 그 live commerce를 배우기 위해서 방송 학원을 다녔는데 그 선생님들이 저한테 막 칭찬을 해주시는 거예요. 야, 은경아, 너 잘한다. 너 되게 흡수 잘한다. 이렇게 해봐. 헉, 따라하고 이렇게 해봐. 어, 따라하고. 그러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떤 일이 됐건 내가 그걸 잘한다는 칭찬을 듣는 일을 해야 자신감이 붙고요. 이런 말 있잖아요. 좋아하고 잘하는 것 중에서 어떤 거 해야 돼요? 근데 저는요, 기본적으로 잘하는데 내가 칭찬받을 수 있는 거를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야 내 자신감도 올라가고 내 자존감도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결국 이게 결정적으로 소극적인 공대생에서 적극적인 만능 아나테이너로 됐는데, 여기서 핵심 키워드는 바로 칭찬, 즉 자존감입니다. 저는 칭찬, 자존감, 자신감 이 세 개가 다 같은 맥락이라고 생각을 해요. 대부분 보게 되면 이 한국 사회는 칭찬이 좀 각박해요. 뭐 어떻게든 좀 모난 거 없나? 어떻게든 완벽하지 않다라고 한다면은 조금 더해. 지금 부족해. 이런 말을 정말 많이 하는데, 제가, 저는 제 주변 사람들 이야기를 칭찬 되게 많이 해요. 예전에는, 과거에는 되게 저 또한 아, 근데 이거 좀 부족하지 않나? 이거 더 해봐. 더 화이팅 해봐. 근데 약간 아니야 라고 해서 단점만 더 보게 됐다면, 아, 근데 내가 하다못해 칭찬만 얘기해줘도 시간이 너무 부족한데 내가 단점만 집어낼 필요가 있을까? 적어도 그 사람들의 장점을 좀 뽑아내서 내가 그걸 나만이라도 얘기해주면은 그 사람이 내 말로 인해서 정말 잘하는 부분을 이야기를 해준다면 그게 정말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그랬으니까요. 저는 너무 칭찬에 목이 말랐던 사람이다 보니까 그렇게 하나 둘씩 제가 하는 재능으로 칭찬을 받다 보니 자연스럽게 자신감이 붙더라고요. 아, 나 말하는 거 좋아하네? 어, 이거 내 재능인가? 내 적성인가? 헉, 그래, 그럼 이쪽으로 해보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소극적이어서 적극적으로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 물론 모든 일에 다 칭찬을 받으라는 건 아니에요. 아무 근거 없이 칭찬을 하는 것도 아니에요. 이 각박한 현대 사회에서 조금이라도 내가 나은 게 있다면, 조금이라도 내가 힘을 덜 들이고 아웃풋이 잘 나오는 게 있다면 그거를 한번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다음 키워드, 제가 소극적인 공대생에서 적극적인 만능 아나테인으로 바뀔 수 있었던 이유, 마지막 키워드에 대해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